정교하고도 세밀한 기계 가공, 그 중에서도 가장 화려하고도 멋진 기술인 선반가공. 그 기술을 속속 파헤쳐보는 시간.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이지혜입니다. 오늘은 NCS 선반가공의 15번째 시간이죠. 홈 테이퍼 작업 모듈 본 가공 수행하기의 세 번째 내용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 마련했습니다. 오늘 선반 가공에 대해서 명쾌하게 알려주실 선반 가공의 마에스트로 안상수 강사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강사님.
안녕하세요. 안상수입니다.
강사님, 테이퍼란 정확히 무엇을 말하는 걸까요?
테이퍼란 서로 상대하는 양측면이 대칭적으로 경사가 져 있을 때 상황을 의미하는 기계 용어입니다. 예를 들면 어떤 축에서 어떤 부분부터 지름이 점차 작아지고 있을 때 우리는 테이퍼가 되고 있다고 하죠.
아, 그렇다면 많은 종류의 부품을 제작할 때 사용하겠네요.
그렇습니다. 그 밖에도 테이퍼 작업은 선반이나 밀링 공구를 고정하거나 각종 요소를 고정시키는 데 사용되고 있습니다.
와, 이렇게나 많이 사용된다니 놀랍네요. 과연 민서 학생은 테이퍼 미션을 잘 수행할 수 있을지 기대가 되는데요. 그렇다면 오늘의 NCS 먼저 확인하고 실습을 함께 시청해 보실까요?
아, 왜 내가 그때 그 실수를 했지? 오늘은 꼭 테이프 가공을 잘해서 선생님께 칭찬을 받아야겠다. 좋았어.
먼저 척의 공작물을 고정합니다. 다음으로 공작물의 중심을 맞춥니다.
민서 학생,
아, 강사님, 뭐 있습니까?
지난번 야단을 맞아서 그런가 철저한 준비를 했군요. 좋습니다. 민서 학생, 오늘 실습 내용은 무엇인지 잘 알고 있나요?
네, 오늘은 테이퍼 가공입니다. 잘 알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오늘은 테이퍼 가공에 대해 실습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이퍼란 한쪽 지름이 크고 한쪽 지름이 작은 원통형 형상으로 절삭하는 방법으로 테이퍼를 가공하는 방법에는 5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은 테이퍼 각이 크고 길이가 짧은 가공물을 복식공구대를 선회시켜 가공하는 복식공구대를 경사시키는 방법과 심압대의 편위를 구하여 가공하는 방법에 대하여 실습해 보도록 하죠.
이번 실습의 도면입니다. 도면을 숙지하고 어떻게 작업이 이루어지는지 확인해 보세요. 먼저 왕복대를 이송하여 바이트 끝을 공작물의 끝면 위치에 접근시켜 끝면을 거친 절삭한 후 다듬 절삭합니다. 다음으로 외경을 가공합니다.
아, 여기서 연기가 나네요.
연기가 나는 이유는 너무 높은 회전수와 절삭량 때문입니다. 연기가 날 경우 작업을 멈추고 연기가 나는 곳에 절삭유를 뿌려 화재가 발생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또한 연기가 나지 않으려면 회전수와 절삭량을 낮춰 작업하시면 됩니다. 도면상의 외경의 지름이 일치하도록 수시로 길이를 체크해가며 외경을 절삭해 나갑니다. 여기서 팁 하나, 칩이 많이 발생할 때는 회전 속도를 줄여야 합니다.
테이퍼 절삭할 부분에 큰 지름이 있는 곳까지 가공합니다. 홈 가공을 위해 기계를 조정합니다. 준비가 끝나면 홈 가공을 합니다. 공구대를 이송시켜 테이퍼 가공을 합니다.
테이퍼 절삭이 끝나면 모따기 작업을 합니다. 심압대에 센터 드릴을 고정하여 구멍을 뚫습니다. 이때 심압대 중심이 주축의 중심과 일치되는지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민서 학생?
아, 강사님, 다 끝났습니다.
정말 수고 많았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런데 모따기라든가 표면 거칠기가 좀 좋지 않습니다. 모따기를 잘 하기 위해서는 모따기 바이트를 정확히 90도 연삭되어 있어야 하며, 테이퍼의 표면 거칠기가 양호하기 위해서는 절삭 속도, 이송 속도, 절삭 깊이, 절삭유 공급이 원활해야만 유동형 칩이 나오면서 표면 거칠기가 양호해집니다. 다음부터는 그런 조건을 잘 맞춰서 하게 되면은 테이퍼 가공은 우수한 작품이 나올 것입니다.
다음부터는 주의해서 하겠습니다.
이번 실습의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번 실습의 도면입니다. 도면을 숙지하고 어떻게 작업이 이루어지는지 확인해보세요. 먼저 가공할 공작물을 척에 고정합니다. 이때 센터 드릴을 뚫기 위해 공작물을 척에 깊게 고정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다이얼 게이지를 통해 공작물의 편심을 확인합니다. 척을 돌려가며 편심이 되어 있는 부분에 중심을 잡습니다. 공작물의 고정이 끝나면 RPM을 변속하고 시운전을 해봅니다.
시운전에서 이상이 없으면 끝면을 가공합니다. 심압대의 센터 드릴을 고정 후 공작물의 센터를 뚫습니다. 공작물을 척에서 탈착 후 다시 한번 척에 고정시킵니다. 이때는 이전과는 달리 공작물을 척에 얕게 고정시켜야 합니다. 다음으로 이전과 동일하게 다시 한번 다이얼 게이지를 사용하여 편심 여부를 확인하며 공작물의 중심을 잡습니다.
다음으로 렌치를 사용하여 심압대의 편위량을 설정합니다. 편위량 설정 시 편위 방향이 작업자 방향으로 해야 테이퍼의 시작 부분이 얇고 테이퍼의 끝부분이 굵은 공작물을 가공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민서 학생이 편위 방향을 잘못 설정하는 것 같습니다.
민서 학생이 심압대 편위를 반대 방향으로 설정을 하는데요. 아무래도 안 되겠습니다. 제가 가서 직접 시연을 해야겠습니다. 아, 잠깐! 민서 학생, 편위량을 반대쪽으로 주었네요. 자기 앞쪽으로 편위량을 주어야 시작점이 가늘게 시작이 돼서 끝점이 굵게 직경이 가공이 됩니다. 그걸 조정하기 위해서 다시 LNG로 조정을 해서 편위량이 자기 앞쪽으로 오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심압대를 밀어서 센터의 위치에 고정하시오.
예.
우와, 시작부터 전문가의 손길이 느껴지네요.
시간 가는 줄 몰랐던 강사님의 시연, 벌써 마무리가 되었나 봅니다.
윤석은 심압대를 편위시켜 가지고 내가 직접 가공을 해 보았네.
예. 아, 예. 역시 교수님 다르십니다. 원래 저는 각도로 줘가지고 테이퍼를 했는데 오늘 이제 심압대 평행이랑으로 테이퍼 할 수 있다는 거는 처음 알았습니다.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래요. 심압대를 편위시켜서 아주 긴 테이퍼를 가공할 수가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번 실습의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민석군, 오늘 학습하신 내용을 퀴즈로 풀어볼 텐데요. 준비되셨나요?
예, 됐습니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다음 중 테이퍼 절삭 방법의 종류가 아닌 것은 1번 복식공구대를 경사시키는 방법, 2번 심압대를 편위시키는 방법, 3번 차동분할법에 의한 방법.
3번이요.
맞았습니다. 정답은 3번입니다. 차동분할법은 밀링의 분할 작업의 한 종류입니다. 다음 문제입니다. 다음 설명들은 복식 공구대를 경사시키는 방법입니다. 이 중에서 틀린 설명을 골라보세요. 1번 테이퍼의 각이 크고 길이가 짧은 가공물을 작업할 때 유용하다. 2번 베벨 기어의 소재, 센터의 소재, 내경 테이퍼를 가공할 때 사용된다. 3번 테이퍼가 작고 길이가 길 경우 사용하는 방법이다.
1번이요.
틀렸습니다.
아,
정답은 3번입니다. 테이퍼가 작고 길이가 길 경우 사용하는 방법은 주로 심압대를 편위시킬 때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오늘 실습을 마친 소감은 어떤가요?
테이퍼 그 절삭에 대해서 이제 정확히 감을 좀 잡은 것 같아요. 특히 그 복식 공구대를 그 경사시켜서 하는 방법은 제가 자신 있었던 부분이었는데 너무 자신감이 넘쳐가지고 회전 속도를 빠르게 하는 바람에 뭐 실습 중간에 연기가 나기도 했고, 강사님이 지적해 주신 대로 그 표면 거칠기가 좀 매끄럽게 안 나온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오늘 배운 거 심압대를 편위시켜서 이제 그 테이퍼 가공하는 거, 그거는 아예 몰랐는데 이제 알게 되니까 오늘 색다르게 배운 것 같아요.
오늘 실습에 대해 자신에게 점수를 매긴다면?
한 70점, 아니 한 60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물론 작업 시간도 뭐 중요하겠지만 방심하지 않고 꼼꼼하게 작업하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실수를 뭐 반복하지 않도록 더 많은 연습이 필요할 것 같아요.
민서 학생의 실습 소감까지 잘 들어봤습니다. 강사님, 마지막으로 이 테이퍼 작업할 때 이것만은 꼭 기억해야 하는 점이 있을까요?
테이퍼를 고정시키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자신에게 맞는 방법을 사용하여 숙련도를 키우는 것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강사님이 하신 말씀 꼭 기억하시길 바라며 오늘 저희가 준비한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고맙습니다.